아멘. 할렐루야. 우리 앞뒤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으세요. 올해도 마무리 잘 하세요. 이렇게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학교 다닐 때 가장 부러웠던 친구가 어떤 친구였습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아, 저 친구는 참 부럽다 라고 생각했던 그런 친구들이 있으십니까? 아마 다 있으셨을 텐데요. 제게도 참 부러웠던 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요, 뭐든지 한번 쓱 보면 무엇인지 다 외울 수 있는 친구였습니다. 기억력이 아주 대단히 좋은 친구였어요. 그래서 그 친구를 볼 때마다 참 부럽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친구는요, 교실에 와가지고요, 아침에 와서 제일 먼저 탁 밥통을 엽니다. 그리고 도시락을 막 먹어요. 그리고 수업 시간에 탁 책을 덮어놓고 잠을 잡니다. 그런데 자다가 일어나서요, 책을 한번 쓱 봅니다. 눈 탁 비비고요, 침 한번 닦고, 어, 책을 한번 이렇게 쭉 한번 봐요. 한 일, 이 분 정도 책을 지켜봅니다. 그리고 다음 장으로 넘겨요. 또 일, 이 분 정도 보고 다음 장으로 넘겨요. 속독법을 배운 것도 아니고 저녁에 집에 가서 공부를 하는 친구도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집에 숟가락이 몇 개 있는지 제가 다 알 정도였거든요. 하도 그 집에 많이 놀러 갔기 때문에. 그래서 그 친구의 성격과 성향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남몰래 저녁에 막 이렇게 공부하는 친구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시험만 보면 백 점을 맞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루는 그 친구에게 야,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할 수 있고 너처럼 그렇게 잘 외울 수 있느냐라고 제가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자 그 친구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는 일, 이 분 정도만 책을 한 권을 딱 보면 그게 영상이 찍히는 것처럼 머릿속에 딱 착각 찍힌다는 거예요. 여러분, 컴퓨터에서 한글 프로그램에 보면 아주 유용한 기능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찾기 기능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주보에서 이렇게 문서가 하나 있잖아요. 그러면 찾기 기능을 착 찾으면, 그리고 예를 들면 올리브 하면 올리브를 딱 치잖아요. 그러면 올리브 나무 글자가 어디 어디에 있는지 쫙 한눈에 보일 수 있게끔 그 단어들을 찾아주는 그 기능이, 어, 한글 프로그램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 머릿속에 그 찾기 기능이 있어서요, 어떤 주제가 주어지면 머릿속에서 착 그 내용의 책이 딱 펼쳐지면서 그 내용들이 머릿속에 떠오른다는 겁니다. 참 지금 생각해봐도 그 친구의 그 재능이 참 부러웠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에게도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잊고 싶은데도 기억이 잘 잊혀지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뭔가 하나 뛰어난 것이 있으면 뭔가 하나 또 예, 부족한 것들이 있죠. 잊고 싶은 기억이 있는데 한번 외우면 머릿속에서 그게 잊혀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기억력과는 정반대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잊어버림의 은혜이죠. 인간에게는요, 기억하는 능력의 축복도 있지만 잊어버림의 은혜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 망각이라는 은혜가 없다면 어떨까요? 사람은 아마 살아가지 못할 겁니다. 스트레스를 받다가 결국 정신질환에 걸릴 수도 있다는 거죠. 수많은 상처와 아픔을 사람이 망각하지 않으면 절대로 사람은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망각이 왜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망각의 즐거움이라는 책에 보면 망각은 필요 없는 스트레스에 정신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에너지를 현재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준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이 많고 무엇인가를 잘 잊지 못하는 사람은 삶이 힘들고 피곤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잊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고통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삶의 문제는요, 기억해야 할 것들은 잊어버리고 잊어버려야 할 것들은 기억한다는 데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읽으셨던 본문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이러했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실패와 상처와 아픔을 잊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살아야 하는데 도리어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 쉽게 잊어버리고 현실의 상처에 얽매여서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가랴는 바벨론 포로 일 차 귀환 때에 오만 명과 함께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선지자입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일 차 포로 귀환 때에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짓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고레스 왕 이 년 이월에 성전을 짓다가 포기해버립니다. 왜냐하면 사마리아 사람들과 주변 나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똘똘 뭉치는 것을 반대하고 방해해서 더 이상 성전을 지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앙의 무력감에 빠지게 되죠. 마음이 황폐해졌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건축이 중단되자 하나님은 우리 민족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를 떠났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의 위기가 무엇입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생각에서 이 신앙의 위기가 찾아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고 생각하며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 생각하는 그, 그곳에서 신앙의 위기가 찾아온다는 겁니다. 이런 은혜의 망각 속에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선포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겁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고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고 말하는 현대인들에게 스가랴서는 어떤 말씀을 하는지를 우리가 알아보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불담이 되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스가랴 이 장 오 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영광이 되리라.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은 왜 우리를 지켜주시지 않을까 하는 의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전을 재건하려고 하는데 왜 이방인들이 이 성전 재건을 방해해서 중단하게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 기간이 무려 십육 년이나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열정은 점점 식어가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에 또 한 가지 의문이 들었던 것은 성벽의 문제였습니다. 아무리 성전을 잘 만들어 놔도요, 성벽이 없으면 언제든지 침략을 받아서 그 성전이 무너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벽이 없어서 예루살렘이 불안하며 성전 재건 또한 무의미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성전 재건도 멈춰져 버렸고 성벽을 만들 수도 없는 현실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자신들을 버린 것이 아닌가 하는 이런 의문을 마음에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 주셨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거죠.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 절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의 불담이 불성곽이 되어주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들이 그토록 예전에 의지했던 성벽도 성전도 바벨론에 의해서 아주 처참하게 다 무너졌잖아.
성벽은 너희들을 지켜주지 못해. 너희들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는 것은 성벽이 아니라 바로 나 하나님이야 라고 하나님께서는 스가랴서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이심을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스가랴 이 장 사 절부터 오 절 말씀을요, 현대인의 우리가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말하였다. 너는 측량줄을 잡고 있는 청년에게 달려가서 여호와께서는 내가 그 사면의 불담이 되며 그 성의 영광이 되겠다 하고 말씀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당시 사람들의 고정관념을 깨는 말씀입니다. 성벽이 없는 성읍은 당시 사람들에게는 상상할 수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죠? 성이 있는데 성벽이 없는 것, 그 당시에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오늘날로 말하면 집은 지었는데 문을 안 만든 것과 똑같다라는 겁니다. 성벽이 없다는 것은 멸망을 뜻하는 것이기 때문에 당시로서는 매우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천사는 예루살렘의 성벽이 필요 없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천사는 성벽을 지을 수 없을 정도로 예루살렘이 번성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천사가 예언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벽이 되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랍고 은혜로운 말씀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벽이 없어서 불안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전을 재건하는 것 또한 무의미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친히 예루살렘의 불담이 되어주시고 불성벽이 되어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로 된 성벽은 넘어갈 수도 땅을 파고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성벽에 가까이 가는 순간 불에 타버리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농촌에 가면 전기 울타리가 쳐져 있는 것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농장이나 농사를 짓는 분들은 이 전기 울타리를 설치합니다. 왜냐하면 멧돼지, 고라니 등 야생 동물들의 피해를 줄이거나 내부에 있는 동물들이나 농사를 지은 것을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이 전기 울타리를 친다는 거죠. 전기 울타리는 안전과 보호를 위해서 설치를 합니다. 그런데 간혹 멧돼지들은요, 전류가 흐르는 전기 울타리를 그냥 뚫고 예, 밭으로 들어가고 그래서 농사를 망쳐버리는 경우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 오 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불담은 어느 누구도 접근할 수 없고 넘을 수도 없는 불성벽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불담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실 때에도 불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다는 것은요, 그들이 추위에 고생하지 않고 밤에 위협을 받지 않도록 보호해 주셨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불담이 되어 주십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의 불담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 자녀들의 불담이 되어 주시고 가정과 사업장의 불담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교회와 이 나라와 민족의 불담이 되어 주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불담이 되어 주시면 악한 것들이 침범하지 못합니다. 세상의 것들이 우리를 위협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은 하나님보다 물질과 명예와 권력의 성벽을 세워놓고 그것이 자신을 보호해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물질과 명예와 권력 같은 것이 왜 우리를 보호하는 성벽이 되지 못할까요? 왜냐하면 물질과 명예와 권력은 한순간에 사라질 수도 있고 잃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불담이 되어주시면 우리는 안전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가 스스로 쌓은 성벽을 허무실 때가 있습니다. 그 성벽을 허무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워놓은 성벽이 무너지면 비로소 하나님께서 무너진 그것에 새로운 불담을 쳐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우리에게 좋은 것을 공급하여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우리의 삶의 불담이 되어주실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둘째로 영광이 떠나지 않는 인생이 되게 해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은요, 죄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여러분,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에 떠난 것이 죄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끌려간 것은 그들의 죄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심각했던 문제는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에게서 떠났다는 사실입니다. 죄를 지어서 형벌을 받는 것도 문제이지만 더 중요한 문제는 하나님의 영광이 사라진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밧세바 사건이 있은 후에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합니까? 시편 오십일 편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 다윗이 어떻게 기도하는지 아주 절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그 내용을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새 번역으로 이 내용을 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앞에서 나를 쫓아내지 마시며 주님의 성령을 나에게서 거두어 가지 말아 주십시오. 다윗은 하나님의 영을 나에게서 거두지 말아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또 기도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서 떠나지 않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개인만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교회라고 하나님의 영광에 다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떠난 교회도 있다는 거죠. 그런 교회는 계속 분쟁과 분열로 나뉘어지고 점점 쇠약해지면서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의 영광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앞으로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영광에 떠나 있었어도 모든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의 영광에 다시 돌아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다윗처럼 성령을 거두지 말아달라고 회개하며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언제든지 떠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떠난 나라와 교회와 그리고 가정과 개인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스가랴 이 장 오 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불담이 되어주시고 영광이 되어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그러면 영광은 뭘까요? 영광은 히브리어로 카보드입니다. 카보드는 무거움, 영광, 명예, 영광스러움, 존귀, 풍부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보드가 하나님께 사용될 때는요, 영광이라고 사용되지만 사람에게 사용될 때는요, 거부, 존귀, 풍부, 명예라고 사용됩니다. 즉 하나님의 영광이 사람에게 임하면 이 땅에서 잘 살게 되고 존귀하게 되고 풍부하고 명예스러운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영광이 내 안에 거하시도록 우리가 하나님을 붙잡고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 하나님께서는 나와 우리 가정에 영광이 되어 주십니다. 그 능력과 권능이 우리의 삶 속에 형통의 역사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영광에 떠나지 않는 인생, 영광이 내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이천이십오 년 새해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팔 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우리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주님께서 나에게 영광스러운 임무를 맡기시고 너희를 약탈한 민족에게로 나를 보내시면서 말씀하신다. 너희에게 손대는 자는 곧 주님의 눈동자를 건드리는 자다. 오늘 본문 육 절부터 구 절은 말씀을 듣는 대상이 바뀌어져 버립니다. 아직 귀환하지 않고 바벨론에 머물러 있는 백성들에게 천사는 빨리 바벨론에서 도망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를 손대는 자는 곧 하나님의 눈동자를 건드리는 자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고레스의 칙령이 발표되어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국으로 돌아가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바벨론이 풍요롭고 안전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굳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이유가 없었다는 거죠. 더욱이 예루살렘은 위험하고 불안한 도시였습니다. 성벽도 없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많은 희생이 뒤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을 주저하고 있었습니다. 안전하고 풍요로운 이 땅에서 그냥 버티고 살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빨리 바벨론에서 도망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너를 손대는 자들은 내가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바벨론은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사실을 알고 계시기에 남아있는 자들이 피해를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도망가라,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신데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보이는 풍요와 안전함과 부요함만을 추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무엇에 묶여 계십니까? 우리가 세상의 것에 묶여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절대로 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아도 믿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스가랴를 통해서 너희들이 안전하다고 여기는 그 땅이 멸망할 것이니 도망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너희는 안전할 것이라고 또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눈동자처럼 지켜주신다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눈동자처럼 지키신다를 히브리 원어로 보면요, 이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원어의 의미는요, 작은 사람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상대방에 비친 인간의 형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를 쉬지 않고 보고 계셔서 그 눈동자 안에 우리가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눈동자처럼 지킨다는 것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속 지켜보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계속 주시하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무엇인가 하나를 계속 이렇게 떨어지게 보고 있으면 어때요? 처음에는 아주 집중력이 있어서 계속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점점 지나면 어떻습니까? 멍해집니다. 정신이 몽롱해지죠. 그리고 집중력이 흐트러지면서 결국 어때요? 퍽퍽 졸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어떤 분이십니까? 졸지도 않으시는 분이시고요, 주무시지도 않으시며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눈동자에 비친 사람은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누구입니까? 바로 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켜보시는 사람을 누가 건드릴 수 있겠습니까? 스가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고 계시기 때문에 너희들은 걱정하거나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리어 기뻐하며 찬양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가랴서 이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 머물 것임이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은 내가 백성들과 함께 할 것이며 그들과 함께 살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기뻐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내 안에 거주하시면서 나를 눈동자같이 지켜 보호하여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노래하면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한 해 하나님께서 나를 떠나시고 내 기도를 듣지 않으셨다고 혹시 불평하면서 원망하지는 않으셨습니까? 내 안에 거하지 않으시고 나와 함께 하지 않으셨다며 낙심하며 염려하지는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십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함께 하십니다. 나를 눈동자같이 지켜 보호하여 주시며 내 안에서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나의 삶의 불담이 되어주셔서 나를 안전하고 풍요로운 삶으로 인도하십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함께 하시고 지켜주셨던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오 년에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의 불담이 되어주시며 무엇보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넘쳐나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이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